아씨, 문도 못 열게. <laughs> 걔가 왜 이렇게 말해? 보신답 하는 거 아니야? <laughs> 나한테 오지 마라. 나한테는 오지 마라. 커피? 커피? 아, 레스토랑. C. 오케이. 어, 가격은 좀 되는데 먹, 못 먹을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후. 오케이. 어, 달걀이다. 달걀 추가에 십 바트예요. More egg. More. One more egg.
One more egg.
예, 예. 달걀을 많을수록 좋은 거야. <laughs> 아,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음. <laughs> 귀여워. ขอบคุณค่ะ. 아, 아. 굉장히 기본적인 음식이 나왔네요. <laughs> 뭐 특별한 차이는 없겠지만, 음, 그냥 엄마가 집에서 해주신 계란밥 있죠? 그 맛입니다. 일단 고수를 다 뺐기 때문에 음. 고추기름을 넣어보면 더 한국 맛이 날라나요? 아니면 태국 맛이 날까요? 아, 맛이 상당히 좋습니다, 진짜. 아, 이렇게 오랜만에 프놈펜 이후로 메콩강가에서 식사를 하게 되다니, 로컬 식당에서 환상적이네요. <clears throat> 미얀마는 아마 내년쯤에 가보게 될 것 같아요. 야, 정말 저 감격적인데요. 제가 여기를 한 십 년 전쯤에 다큐멘터리를 봤는데 너무 감명 깊어서 꼭 와보고 싶었거든요. 미얀마, 타일랜드, 라오스. <laughs> 저 가운데 뾰족 튀어나오는 또 파란색 보이시죠? 저기 미얀마고 여기가 라오스. 근데 라오스인데 저기 중국어로 뭐라 뭐라 써있네. 잘 안 보이긴 하는데 <laughs> 중국어 저기 있지? 아, 자유무역지대라는 뜻, 뜻으로 보이네요. 아, 제가 지도를 다시 보니까 이거 자체가 지금 미얀마예요. 이게 이게 미얀마고 여기가 태국. 여기 태국 쪽은 되게 잘 꾸며놨죠? 관광지화도 잘 시켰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라오스. 아, 골든 트라이앵글. 이게 골든 트라이앵글이야. 요, 요 숲을 우거진 게 그 유명한 골든 트라이앵글이네. 참, 이 아래서는 유유자적하게 음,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여기 보면 분위기가 뭐 딱히 별거 없고 그냥 공원만 이렇게 보이고요. 저쪽으로는 신축이 되는 그런 건물들, 빌딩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봤던 프놈펜에서의 여러 가지 모습들하고 약간, 어, 비슷한 느낌이 들고요. 여기는 저번에 갔던 나콘파놈처럼 불상이 하나 이렇게 있네요. 사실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 세 나라 국민들이 별다른 그런 뭐랄까 그런 절차 없이 그냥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다고 하- 합니다. 그래서 약간 유럽 있죠, 유럽. 유럽처럼 솅겐 조약처럼 이렇게 자유롭게 왕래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자유롭게 왕래가 가능하다 보니까 음, 미얀마나 라오스 같은 경우에는 인건비가 태국보다 엄청나게 저렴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우리나라 기업 중에서 뭐죠? 그 음, 젊은이들 좋아하는 브랜드 탑텐 있죠, 탑텐. 그 신성통상권. 거기 공장이 이, 이쪽에 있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이제 노동자들이 일하러 올 때는 왔다 갔다 이 육로로 넘어서 이렇게 <laughs> 다리로 넘어와서 그래서 일하고 퇴근은 이제 자기 나라로 가는 그런 어, 시스템으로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나콘파놈에서는 진짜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았잖아요. 특히 이제 나가상 앞에서 이제 기도 드리는 분들이 진짜 많았고 시장도 좀 있었는데 여기는 시장은 있는데 지금 시장 내리시는 분이 지금 세 시, 아, 지금 네 시 십오 분인데 사람이 하나도 없고 코끼리 아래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배는 어떻게 생겼는지. 아, 이런 분위기네. 어, 다리 한 켠 또 드셨네. 아, 이거 뜻을 모르겠어. 오,
มันจะบ่ได้เลยนะนักเรียนกินในตังค์
자리를, 자리를 잘 잡아야지, 자리를.
เอ้ยอย่าไปเรียนเรียนเปิ้นนี่
아, 뭔가.
มีตังค์ ได้
<laughs> 저도 한번 해볼게요.
มีจะตังค์ ได้
이게 공력이 좀, 공력이 좀 필요한데,
เป้มามี่เพิ่นบอกว่าอย่าเล่นเงินเพิ่น มันไม่ได้เรียน
쉬운데? <laughs> 노력, 노력, 노력. <laughs> 아, 여기 위에 올라가서, 아, 감흥이 별로 없습니다. 급조한 티가 나는 곳은, 근데 저건 약간 인도 국기에서 보이는 가운데 있는 그, 뭐라고 해야 되나, 바퀴 느낌이 나네요. 진짜 저런 건물들은 중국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건물들이거든요. 굉장히 높은 한 이십 층 되는 건물. 제가 잘 모르겠지만 미얀마, 아, 여기 라오스죠? 라오스도 중국 자본들이 엄청 들어가지 않을까. 그리고 여기 지금 폐수가 지금, 어, 흘러가고 있네요. 보이시죠? 여기만 지금 갈색으로 약간 음식 같은 거 그런 거 들어간 물인 것 같아. 그러니까 물이 깨끗하지가 않아요. 메콩강 물이.
그러니까 하류 이게 나라가 다섯 개 나라가 이 강을 음, 공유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상류에 있는, 물론 이게 중국에서부터 시작이 되긴 하지만 이 지류가 이렇게 폐수를 방출하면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라는 거지. 여기서 한 방콕까지 한 천 킬로미터 되거든요. 음, 이 강도 한 천 킬로미터가 넘을 거예요 아마. 그러면 거의 자 끝단에 있는 게 아마 베트남 아니면 캄보디아인데 <laughs> 자세히 모르겠지만 아마 베트남일 거야. 베트남 맨 끝, 맨 끝에가 하노이 막 이쪽 아닌가? 하노이는 이쪽인가? 음, 소수민족인가 봐. 애기 뭐 모자에 지금 모자 너무 이뻐. 음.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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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laughs> 오, 좋다. สวัสดีค่ะ. 오늘 돌아본 코스는 치앙라이에서 한 시간 조금 넘거든요. 한 칠십 킬로미터? 그래서 당일치기 여행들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아침 일찍 나오셔가지고 저녁에 저녁까지 먹고 가셔도 충분히, 어, 여행을 즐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치앙센이거든요. 참고로 이게 치앙이라는 게 영어로 province 뭐 아니면 뭐 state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치앙 뒤에 붙는 그 글자들 있잖아요. 그거는 이 도시를 만든 사람, 이 도시를 세운 사람 이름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치앙라이는 라이라는 사람이, 뭐 라이 장군이나 이런 사람이었을 거예요. 그, 그 당시에는 이제 도시국가였기, 도시국가였기 때문에 치앙 라이 장, 라이 장군, 뭐 치앙 센 장군, 아니 산, 센 장군, 아니면 마이 장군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십삼 세기 여기는 그 나라가 하나 있었거든요. 수코타이도 십삼 세기 생겼는데 거기는 이제 태국의 이제 중부 지방에 있었고, 그리고 북쪽에는 약간 발해처럼 이렇게 큰 나라가 또 있었대요. 거기는 이제 태, 태족들이 이렇게 만든, 중국에서 내려온 태족들이 만든 그런 국가였는데, 근데 원래 수도가 처음에는 치앙라이였다고 합니다. 근데 치앙라이, 제가 묵었던 치앙라이가 엄청나게 뭐 미얀마나 라오스나 이런 나라들하고 삼국이 각축전을 벌이던 그런 땅이었어요. 그래서 하도 당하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치앙라이를 버리고 치앙마이로 내려온 겁니다. 네. 그래서 <laughs> 치앙마이가 도읍이었는데 이제 이게 나중에 이제 나라가 이제 망하게 되죠. 그래서 지금은 그냥 태국의 일원으로 이렇게 자리를 잡게 됩니다. 사실은 이 치앙라이, 치앙마이가 있는 이 그 북부 지역 태국은 태국 사람들도 잘 다루질 않아요. 왜냐면 우리도 발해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요. 뭐 똑같은 거죠. 발해라는 나라가 있었다. 엄청나게 막 이렇게 <laughs> 뻗어나가는 나라가 있었다. 이렇게만 알고 있잖아요. 그것처럼 이제 태국 사람들도 이 이 지역에 있는 나라 치앙으로 시작되는 이런 도시 연합체를 잘 몰랐다고 합니다. 지도가 잘 돼 있네. How much?
Uh, five hundred baht, eight hundred baht.
five hundred? eight hundred?
Uh, small boat five hundred baht.
four hundred?
Uh, five hundred.
five hundred?
Yes, eight hundred baht.
eight hundred?
Yeah.
아,
If five people, I ten people.
아, ten people.
Uh, one people need five hundred baht.
Okay.
Yeah.
Okay. Next time.
See you, see you.
See you, see you. Yeah. <laughs> 네, 골든 트라이앵글 저쪽이고요. 지금 남쪽으로 차로 한 삼 분 정도 내려오니까 아까 보였던 이 라오스 쪽에 이런 건물들이 보이네요. 딱 봐도 여러분들도 느끼시겠지만 저런 거 다 중국스러운 저런 촌스러운 <laughs> 거대한 빌딩들이고요. 호텔로 쓰일 것 같죠, 저거는? 그리고 여기도 이제 하나하나 생기고 있고, 요 아래는 아마 호텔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도. 그리고 저 뒤에도 지금 한자가 보이거든요. 아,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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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텔인 것 같아요. 지유 지유디엔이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음, 뭔가 <laughs> 북한처럼 보여주기 위한 그런 느낌도 좀 나는데, 아, 나름 도시가 그래도 형성은 돼 있네요. 저 안에 뭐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확실한 건 여기는 뭔가가 계속 세워지고 있는 그런 분위기고, 여기는 제가 트라이앵글에서부터 내려오는데 정말 모든 상점들, 모든 건물들이 다 망했어요. 그래서 약간 어, 조금 <laughs> 마음이 짠했어요. 그리고 중국, 중국 자본이 만들어낸 그런 상가 같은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통째로 공실이고 완전 파리가 날리는 거예요. 먼저 여기서부터 투자를 했다가 망해서 저쪽으로 도-, 넘어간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여기는 골든 트라이앵글에서 차로 십 분 거리인 치앙센이라고 하는 곳이고요. 나콘파놈처럼 굉장히 아름답게 잘 꾸며져 있고 약간 번성한 느낌이 듭니다. 아, 아까 봤던 골든 트라이앵글은 그냥 핫스팟이었던 것 같고요. 어, 이렇게 뭐 세븐일레븐도 있고 분위기가 나쁘지 않아요. 여기서 일 박 해도 될 것 같은 그런, 아, 그런 느낌이네요. 여기 괜찮네. 원래 호텔들이 다 여기 있어요. 어, 여기는, 어, 여기가 이제 들어오는 관문이네. 아, 계속 이런 분위기로 번성한 분위기가 느껴지네요. 네, 저도 화전농업을 처음 보는데요. 이렇게 시커멓게 태워서 이렇게 재만 남은 땅이 굉장히 거름진 땅이 되나 봐요. 어, 저, 제 쪽으로도 지금 이 매연이 계속 오고 있는데 이게 이제 이게 다 태운다면 엄청나게 매연이 심하겠죠? 이게 지금 조금만 태우고 있는 것 같아요. 뭐 황이나 이런 것 때문에. 여기도 이제 결국엔 다 태워서 어, 곡식을 심을 거 아니에요. 하, 이 사실 나중에 저도 치앙마이를 가서 좀 알아보긴 하겠지만 이 화전농업 때문에 한국 사람들이 치앙마이를 예전처럼 이렇게 선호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사월 달까지도 이게 굉장히 매연이 심한 이유가 중국에서 오는 그 매연하고 여기 그 화전농업들. 이 정도면은 아 정말 겨울이나 이럴 때 오면은 장난 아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아, 이 정도일 줄 몰랐네. 일단은 치앙라이나 치앙마이 같은 대도시는 덜하고 이렇게 국경 도시 같이 좀 도시가 작은 데는 이렇게 화전을 일궈서 사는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사는 이유는 일단은 이 사람들이 먹고 살 게 없으니까 농업을 짓는데 비료 같은 것들 이런 게 좀 엄청나게 비싸졌잖아요. 요즘에 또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전쟁까지 터지고 그렇다 보니까 아 이렇게 비료값을 아끼기 위해서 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어쨌든 그런 이유 때문에 이 태국의 북쪽은 공기가 이렇게 더러워지고 있습니다. 이 당국이 아무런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아서 음, 이러면 관광객도 많이 줄 텐데, 근데 이 가난한 이들이 뭐 방법 있겠어요? 먹고 사는데 이 사람들은 이게 생존 문제니까 차라리 카렌족처럼 그렇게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하고 기념품 팔면서 사진 찍으면서 돈 버는 게 그게 어떻게 보면 하, 낫지 않나 싶기도 하고, 음, 뭐 모르겠습니다. 되게 어렵고 복잡한 이유들이 다 얽혀 있는 것 같아요. 저기 보시면 지금 뭔가를 많이 불태웠던 흔적이 있잖아요. 아침부터 계속 불태워서 냄새가 계속 들어와서 에어컨으로 들어왔거든요. 지금도 냄새가 나는데 이게 화전농업의 한 방법 아닐까 싶어요. 여기도 다 태웠던 작업도 아닐까 싶고, 여기도 계속 지금 넓혀가면서 이렇게 농사를 짓는 것 같아요. 치앙마이 같은 경우도 굉장히 심하거든요. 아, 여기도 이게 넘어간 게 저 화전농업 때문인가? <laughs> 아, 하여튼 좀 아쉽긴 합니다. 안타깝고.